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팔 일 화요일 새벽이고요. 아침 긍정확언 사백칠십삼 일째입니다. 아싸. 그럼 오늘 또 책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오늘의 책은 멈추면 비로소 모이는, 보이는 것들이라는 책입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더라도 제가 다 수용할 수 있도록 제 마음그릇을 넓혀주세요 로 기도하는 것이 좋아요. 수용하도록 하세요. 제 뜻대로 일이 되지 않더라도 화내지 말고 나를 내려놓고 수용하세요. 저항할수록 불행해지고 수용할 수 없다면 수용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세요. 오늘 책을 읽으면서 수용이라는 단어가 제 마음에 다가왔습니다. 수용, 저항하지 않고 받아들이는 거. 오늘 하루 수용하기 위해서 어떤 행동을 하면 좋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또 멈추면 비로소 보이는 것들에 대한 다른 문구가 떠오르, 떠오르더라고요. 어쩌면 진정한 기적은 내 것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고 다른 사람들과 같이 하겠다는 마음의 문을 여는 것. 이 문구가 떠오르면서 아, 수용한다는 것은 내 생각, 내 행동에 대한 집착을 먼저 내려놔야 되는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어제 있었던 일을 또 잠시 생각을 했는데 어제 딸이 자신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지 않고 경청하지 않는 저의 모습에 속상했다는 말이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아, 어제 내가 너무 나, 내가 해야 할 일에 대해서 집착하고 내 생각이 맞다고 집착을 했구나. 그리고 딸이 이야기를 할 때 듣는 흉내만 냈구나. 하지만 오늘은 수용하는 태도로 내가 해야 할 일, 나의 생각에 너무 집착하지 말고 딸이 이야기할 때는 딸에게 온전히 집중하면서 경청하는 하루를 보내야 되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이어리에 적었습니다. 계획을 했습니다. 오늘은 수용하는 태도로 딸이 이야기를 할 때 내가 해야 할 일, 나의 생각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고 딸의 이야기에 온전히 경청하는 하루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실천하겠습니다. 해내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도 오늘 하루 수용하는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나의 삶의 원칙, 아침 긍정 확언 힘차게 한번 외쳐봅시다. 나의 삶의 원칙 일. 자기주도적이고 성장 가능한 나다운 행동. 이. 긍정적이고 감사 가득한 이타적인 마음. 삼. 편안하고 솔직한 다정한 감정 표현. 아침 긍정 확언 일. 나는 타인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친다. 나는 미라클 모닝을 천일 성공했다. 이. 나는 몸과 마음이 건강하다. 나는 운동을 천일 동안 했고 명상을 천일 동안 했다. 삼. 나는 지혜로운 사람이다. 나는 배움을 통해 통제할 수 없는 것은 받아들이고 통제할 수 있는 것을 선택할 수 있는 용기가 있으며 이 둘을 구별할 지혜를 가지고 있다. 나는 책을 천 권 읽었다. 사. 열정이 가득한 삶의 주재자이다. 나는 아침 긍정 확언을 천일 동안 외쳤다. 오. 나는 부자다. 나는 돈과 나눔을 사랑한다. 나는 경제 금융 공부를 천일 동안 했고 나눔을 천 번 했다. 육. 나는 모든 면에서 건강하게 성장했다. 내 삶, 내 일, 나의 모든 면은 편안하고 솔직하고 다정한 감정 표현을 통해서 건강하게 성장했고 내 주변 사람들도 모두 성장했다. 나는 천 가지를 배웠고 천 번 내 감정을 들여다보았으며 어떠한 일에도 가, 아, 불편하고 부정적인 감정에 대해서도 편안하고 솔직하고 다정하게 표현하는 연습을 천 번 했다. 칠. 나는 감사한 마음이 가득한 사람이다. 나는 감사일기를 천일 동안 썼고 감사합니다를 천 번 말했으며 어떠한 일에도 감사한 마음을 갖기로 결심했다. 팔. 나는 공부하는 사람이다. 나는 생활체육 지도자 공부를 통해서 나의 운동에 대한 지식과 마음이 확장되었고 나의 운동 영역 또한 확장이 되었다. 그리고 나는 운동을 통해서 다른 사람을 더 잘 도와주는 사람이 되었다. 구. 나는 꾸준하게 행동하고 실천하는 사람이다. 나는 다이어리를 천일 동안 썼다. 십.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수용하는 태도로 하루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딸이 이야기를 할 때 제가 해야 할 일에 대한 집착, 내 생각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고 딸에게 온전히 집중하면서 경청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내일 만나요. 안녕.